안녕하세요, 안지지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덱은 피오라 덱입니다. 피오라가 삼 단 버프로 좋아졌습니다. 패치 내용은 십일 점 이사 비패치에서 피오라 검무 체력 회복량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버프, 십일 점 이사 패치에서 피오라 공격력 칠십에서 칠십오로 버프, 검무 공격력 개수가 백육십 퍼센트에서 백칠십 퍼센트로 버프, 십일 점 이삼 패치에서 검무 발동할 때 걸리는 시간이 약간 감소했습니다. 팔 레벨 기준 스쿼드입니다. 갈리오, 타릭, 세라핀으로 삼, 사교계 받아주고 피오라, 요네로 이 도전자 챙겨줍니다. 피오라 삼신기는 복원은 필수입니다. 피오라의 스킬은 고정피해이기 때문에 복원은 고정피해에 치명타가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아이템은 무대, 거학, 수호천사, 블루, 정손 등 어울리는 아이템을 주시면 됩니다. 갈리오한테 워모그, 가각, 용발 같은 방템을 몰아주세요. 유미한테는 모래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우선 첫 아이템 장갑 먹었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조개 나왔어요. 우선 이즈리얼이랑 직스 올려줄게요. 두 번째 아이템은 비에프 나왔어요. 증강체는 화학공학, 스포트라이트 공유, 교환회장이 있는데 유튜브 댓글에 이런 댓글이 있어서 피오라 덱 한번 보여드릴게요. 혹시라도 보고싶은 덱이나 궁금하신 점 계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해보고 업로드 하겠습니다. 갱플랭크랑 리산드라 나왔어요. 우선 리산드라랑 그레이브즈, 갱플랭크 올려줄게요. 지금 필드가 너무 약해서 레벨업은 안하고 지고 가겠습니다. 갱플랭크가 초반에 돈 수급이 짭짤하거든요. 우선 일 원, 이 원 벌어왔어요. 이러면 저도 이겼죠. 가렌 이성 붙여줄게요. 레벨업하고 가렌 올려주면서 아카데미 받아줄게요. 그리고 리산드라 대신에 카사딘 올려주면서 봉쇄자까지 받아줄게요. 갱플랭크한테 무대 주겠습니다. 일 원 더 벌어올만한데? 일 원 더 벌어왔어요. 갱플랭크 페어. 여기도 그렇게 세진 않거든요. 이자는 안보고 갱플랭크도 페어니까 확률도 높일 겸 레벨업 한번 눌러줄게요. 돈수급 지금 잘 되고 있죠. 다크까지 사줄게요. 일 원짜리는 좀 그러니까 삼 원짜리 도끼 먹어올게요. 블리츠크랭크 올려주면서 삼 봉쇄자 받아줄게요. 그리고 십 원이자 봐주는 게 낫겠죠. 여기는 좀 세 보이거든요. 그래도 피관리는 어느정도 되면서 가고 있죠. 문도박사랑 자크 사줄게요. 자크랑 문도박사 올려주면서 난동꾼 받아주는 게 낫겠죠. 일 원, 이 원, 갱플랭크 지금까지 돈 엄청 많이 벌어왔어요. 아이템은 지팡이, 리산드라, 하이머딩거, 이즈리얼 나왔어요. 지금 페어가 너무 많은데 이성작이 좀 안 붙으면 다음 턴에 reroll을 좀 쳐줄게요. 우선 일 패 리산드라 이성 붙었어요.
모두가
레벨업해서 타릭 올려주면서 사교계 받아줄게요. 사교계 위치 나쁘진 않거든요. 아이템은 좀 보고 줄게요. 피오라 가려면은 복원이 있거든요. 복원이 고정 데미지에 터지는데 피오라 스킬이 고정 데미지입니다. 증강체는 학자의 심장, 강화술사의 심장, 사교계의 심장이 있는데 사교계의 심장 먹어오는 게 낫겠죠. 그레이브즈 올려주면서 쌍발총까지 받아줄게요. 상대는 우르곳이 벌써 나왔네. 그래도 갱플랭크 돈 잘 벌어오고 있죠. 벌써 삼 원. 여기에선 피오라 비에프 먹어오는 게 낫겠죠. 피오라랑 갱플랭크 교체해줄게요. 워윅 올려주면서 도전자 받고 수호천사랑 무대 피오라 주겠습니다. 연패는 깨졌어요. 지금 우르곳 가기에는 좀 애매하거든요. 사격에다가 스포트라이트까지 있어서 피오라로 밀고 가겠습니다. 아이템은 연운, 비에프 두 개 나왔어요. 지금 필드가 너무 약해서 칠 레벨 찍고 이성작을 찍으면서 버텨줄게요. 타릭, 세라핀, 세라핀도 이성 붙었어요. 이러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버틸만 하거든요. 아이템이 너무 남을 것 같으니까 주검 워익 주겠습니다. 어느 정도 피관리하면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십 원이자 봐줄게요. 단나 올려주면서 강화술사 학자 받아줄게요. 미포 템도 잘 나와서 궁 한 대 맞으면 다 죽을 것 같은데. 우선 아쉽게 졌죠. 상대는 화학공학 우르곳 덱이에요. 여기는 그래도 이길 것 같은데. 이기는 거 좋아요. 아까 칠 등이었는데 칠 렙 reroll 해가지고 어느 정도 피관리하면서 가고 있죠. 아이템은 장갑 먹고 복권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복권 피오라 주겠습니다. 지금 돈이 너무 없어서 한 턴만 째줄게요. 상대는 범죄조직 샤코, 샤코덱도 좋죠. 와, 근데 피오라 진짜 센데? 증강체는 하하공학의 심장, 이중주, 임시변통 방어구 있는데 이중주 먹어오는 게 낫겠죠. 스포트라이트 받은 유닛이 체력이 오백이 증가가 됩니다. 최근에 패치가 됐어요. 피관리는 어느 정도 하면서 가야 하기 때문에 레벨업을 치고 난동꾼이랑 집행자 받아줄게요. 갈리오 나왔어요. 아이템은 허리띠, 니코, 장갑 나왔어요. reroll 좀 돌려줄게요. 피오라 이성 붙여주고 니코 하나 있어서 바닥 돌릴만 하거든요. 제이스. 이러면 바이랑 바꿔주면 되겠죠. 오리아나, 오리아나 올려주면서 강화술사까지 받아줄게요. 주검 요네. 앞라인템도 있어야 되니까 구원 갈리오 줄게요. 그리고 수은 요네 주겠습니다. 지금 덱 파워 세거든요. 와, 피오라 진 진짜 잘 잡는데? 고정딜이라 잘 잡죠? 우선 여기도 이겨주면서 사 연승 좋아요. 일성이 너무 많으니까 바닥 쳐줄게요. 요네 이성 붙여줄게요. 지금 어느새 일 등이죠. 여기도 이길만 하거든요. 피오라 궁, 갈리오 궁 잘 떨어졌죠. 이러면 오 연승 좋아요. 상대는 범죄조직 샤코, 샤코 집행자로 묶였어요. 바로 녹일 수 있거든요. 샤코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어요. 육 연승. 여기서 아이템은 잔나 먹고 이성 붙여줄게요. 불에 가도 될 것 같거든요. 이제 상대는 진덱 또 만났어요. 아까 이겼죠 여기. 갈리오 궁 잘 들어갔고. 피오라가 근데 진짜 잘 잡는데 진. 피오라가 고정딜이라 갈리오도 쉽게 잡을 수 있거든요. 어느새 칠 연승. 상대는 하하공학 우르고댁이에요. 피오라 보여주나? 이길만 하거든요. 이긴 것 같아요. 팔 연승. 아이템은 지크 나왔어요. 지크 잔나 주겠습니다. 카이사 이성. 카이사 이성은 지금 좀 힘들 것 같거든요. 와, 여기는 너무 센데?
한 턴만 더 째고 굴에 가겠습니다. 지금 갈리오 궁 잘 들어갔죠? 와, 근데 잠깐만, 여기도 엄청 센데? 아, 여기 보냈어야 됐는데. 이제 굴에 가겠습니다. 유미 넣어줄게요. 상대는 카이사 덱, 아까는 졌거든요? 근데 지금은 싸움구도 좋아요. 이긴 것 같죠? 피오라 궁? 와, 미쳤는데? 제이스 데캠 먹고 제이스 붙여줄게요. 니코 하나 더 있거든요? 제이스 니코로 붙여주겠습니다. 카이사 또 만났죠? 카이사는 이길 수 있거든요? 아, 이거 지면 말도 안 된다 이거. 어, 잠깐만, 변수인데? 어어? 제이스? 와, 지금 다 한 대 컷이거든요? 아카데미 상징 제이스 줄게요.
막을 수 없지. 난 여길 바꿀 수 있다.
reroll 돌려서 오리아나 붙여줄게요. 카이사 덱 또 만났어요. 아, 여기서 지면 좀 억울한데? 카이사 죽여, 카이사! 어, 잠깐만. 지나? 와, 이제 우르고 덱만 남았거든요? 배치는 왼쪽으로 해줄게요. 아, 저 친장이 거슬리네. 아, 잠깐만, 이거 진 거 같은데?
아, 좀 아쉽게 졌다 이거. 여기까지 피오라 덱이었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